활폭탄 준비 완료.
근데 못 막아줘, 못 막아줘.
아 누나 이거
고정.
삼 천짜리라서 아 못 썼다 이거.
나이스. 안 맞네.
너랑.
한조.
나이스. 디바 혼자.
메르시 딸피.
워도우 컷.
좀 빠질게요.
너무 달렸나봐.
네, 약간 뭉치면서 양쪽 너무.
인당님 너무 앞이에요.
네. 오 나이스.
점프 개피. 어, 뭐야. 거점에서 싸울게요, 거점에서. 우리 트레 없어.
예, 예, 조금만 기다려.
예. 죽이는데.
응원. 나 딜해야 된다.
디바 궁 있다, 디바 궁 있다.
여기 도착.
나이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 안쪽에 들어가고. 아, 너무 왜?
나이스.
어, 뭐야.
<laughs>
어이가 없네.
영웅이여, 일어나.
나이스.
나이스. 아, 어이가 없네.
호두님 절규 소리만 들리는데.
<laughs>
점수 일 대
괜찮아요.
답이 없네.
다행이다. 육 킬 이 데스라서. <laughs> 다행이다.
어, 뭐야. 있냐? 볼래? 야. 아, 아, 내 공.
아, 라인 할게요.
하실 분 있어요?
자,
이대로 가, 이대로 가도 되겠다.
보겠습니다.
아나, 아나, 아나 괜찮은데. 아나만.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황금 아이고.
아, 어, 봤어? 아이, 기분 좋아라. <laughs>
정크, 정크 그대로.
석상, 석상.
정크 디바.
파라다, 파라.
어, 뭐야.
공격 없어요.
아, 뭐야, 뭐야.
파라 있어.
정크 있다, 정크.
거점이
살려주소.
어, 라인 힐 되나?
응, 케어.
파라.
아,
파라 때문에. 리발고.
파라카.
나이스.
어, 뭐야.
뭐야, 벌써?
다시 가볼까?
뒤에 라인, 라인.
아론. 라인 힐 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어, 왼쪽으로 오면 힐.
애딸, 애딸.
일어나세요.
사이오 조심.
훨씬 낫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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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영 무서워.
아, 보졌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파라 튕겨.
파라,
라인 케어 중.
파라 개피.
파라, 파라.
아이고. 얘 디바.
아, 못 막았다.
아이고, 나 죽었다.
다시 간다.
디바로 바꿔올게요.
아이고.
파라한테
자탄 돌고. 자리 옮겨야겠다. 마우스 너무 빠지네.
파라 위에 있네, 저기.
어, 사람 무섭다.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 게임이.
컷.
나이스, 나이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너프.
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인 힐 밴. 아, 힐 밴 안 들었다.
라인부터, 라인부터. 어, 미친데.
저 라인.
아,
응, 잡았. 바로 돌아요.
나 없어.
그러니까 나 피다.
아니,
덩크 개피.
나 없어.
제가 왔어요.
아, 제발, 제발, 제발.
매트리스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올.
방치 막았어. 밀었어.
아.
라인 혼자 들어오네.
라인 혼자 들어온 거.
라인 컷.
힐 많아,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영웅, 일어나세요.
매트리스.
나이스.
정크랫 오른쪽에 혼자.
파라 방벽.
당신의 발키리가
디바
나이스.
도착했습니다.
잔다.
파라, 파라 공도 되나?
맥크리 딸피.
맥크리 개피. 아, 까비.
의사가 필요한가요?
자리야 케어. 아,
아니, 에너, 에너지. 아이고, 아, 거기 안 들어간 자리인데.
우리 자리 약해요.
아, 메르시 개피.
공 하나 얘들.
오케이. 아나 일 배.
아나 컷.
나이스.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컷.
거점, 거점. 메르시, 메르시 컷.
뭐해라.
나이스. 깔끔하네.
최고의 플레이.
올.
오.
또 보, 보고.
낙사, 낙사.
나이스! <laughs> 제 연어인데 왜 못 거슬러 올라오는데?
동시 처치.
이디오다.
환경 요소로 처. 와, 환경 요소로 이십팔? 또? 아, 저 원래 술 마시고 마이크.
이제 그런 거 따졌나요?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아, 오늘 열 시 아이가? 열두 시 넘었네. 레킹볼 소리 들리는데?
아, 위도우 뭐야.
레킹볼 씨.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어, 써라. 그거 괜찮네. 나는 백패 안 쓰잖아.
시간 딱 맞췄어. 다시 가볼까?
됐다, 됐어.
عامل ايه؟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왜 저 뭐야?
날아갔어.
저 뭐야? 뭐야? 저 시체 위에 올라간대?
나 맞춰봐라. <laughs> 맞춰봐라. 아, 잠깐만. 맞춰봐라. 아, 씨발, 잠깐만.
아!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호와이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다이아네. 뭐야? 누가 심해 하나? 오케이. 심해 사바.
<laughs>
반가워.
저기 안녕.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야! 혼자 하려고?
시대가 어느 때인데 포즈라고 있네.
너무 재밌거든.
그렇게 나오시면 저도
뭐 다 던지는 거가. 얘 지금 탈주해야 되나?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귀찮.
다리야 할까?
瞧瞧这个，
반갑군.
有本事就过来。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안녕하세요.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살아있네.
점령하십시오.
파란데.
솔도운드. 야타.
어, 어, 방벽 이거, 방벽 이거.
어, 힐, 힐, 힐 되나? 힐 되나?
속도가 힐이 안 되는 게 있다.
안 믿다.
어, 힐, 힐, 다 힐 밴, 다 힐 밴.
어, 개피.
성공아.
뒤에 위도우 힐 좀요.
파라 컷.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잘.
그래서 컷.
나이스, 나이스.
밟아, 자리야, 밟아.
컷.
힐 밴 잘 들어간다.
컷.
네, 잘 들었어.
얼마나 돌리는데?
제 방금 깨질길래 한번 했어요.
강화 중. 또 시작이네.
누나, 왠지 좀 살려줘.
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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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퉁 말고 내 살려줘.
어딨는데?
아, 누나.
네.
공격력.
내가 더러워서 수탄 좀.
나 듭니다. 하나, 둘.
자리야, 공원.
맥크리 컷. 위도우 힐 좀요.
아, 나이스. 뭐 힐 밴.
딸피, 딸피. 뭐라, 컷, 뭐라, 컷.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헐.
아, 아, 뭐야.
하나 뒤에 파라.
뒤에 팔아, 뒤에 팔아, 뒤에 팔아. 아이고야.
빨리겠어.
파라 컷.
어, 어, 솔저.
어, 나이스. 오.
이거, 어, 지렸다.
아, 미쳤다, 이거. 와.
와, 이걸 먹어?
와, 개빨리 먹었다.
그 와중에?
빼고, 내 빼고 다 불타고 있네.
점수 이 대 공수 변경.
야, 지려버렸다.
짜증나네.
다들 누구 얘기하는 거야?
자기 얘기, 자기 얘기.
<laughs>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얘기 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 잘했다, 니 잘했다.
육체는 사랑.
피디씨 손 들어보세요. 아, 피? 정주니까.
뻐이네, 쟤.
자리야 할게요.
와이.
저 점크고. 네, 점크고.
그, 아, 저거 괜찮.
뭐 봐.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그거 스타오 그거가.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레벨 너무 높은 거 아이가, 이거.
어?
이거 골드야.
어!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위도
위도우 있어요.
즐겨볼까요?
나이스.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태블릿에.
위도우 있.
아, 눈, 알아.
문희진이에요, 문희. 여러분, 사인 받아가세요.
어? 저티 팬이었는데.
여러분, 사인 받아가세요.
<laughs>
귀엽다. 귀엽다.
사, 삼, 이, 일.
화이트 화이트.
비반.
함께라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정크인가?
정글에 있어요.
하이.
겐지 저- 겐지네?
작은 한 걸음이군요.
오. 얘네
라인 바로 왔음. 라인 힐 밴. 벌써 붙었다.
Nice.
자리야 딸피?
Nice nice.
라인 힐 밴.
훨씬 나.
정크 빨리 가.
겐지 빼고 솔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자리야 빼고 디바.
또 있다. 위도우 있다.
어, 죽겠다.
정크 케어.
와, 방벽 나이스.
저요.
떨어진다.
잔다, 뭐 잔다.
애들 밀고 들어와요.
나 잔다, 씨발.
비트.
아, 힐 밴 못 먹.
아, 미쳤나.
아, 제발. 아, 뭐야.
어.
아, 죽었다 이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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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위에.
나이스.
삼 층에.
바로 팀워크죠.
저 완전 딸피.
도공, 도공. 아, 오른쪽에.
하나
오른쪽 솔저, 오른쪽 솔저.
정면으로 밀고. 라인 정면.
오.
앞에.
또 위에.
또 볼게요, 하나.
지금 올라온다. 디바 펑.
거점 먹혀요.
네, 볼게요.
라인 필, 나이스. 실종이요. 정크랫.
쏘자 개피.
솔 컷. 아, 위도, 어, 뭐야. 솔저 있네.
나 다시.
아, 이거 뭐야. 감사합니다.
디바 궁 있을 거예요. 디바 궁 있을 거야.
이쪽 이 층으로 못 가.
보이라네.
라인 딸피, 라인 딸피.
가지고.
아, 나 솔다.
뒤에
누구도 절 막을 수는 없어요.
라인부터, 라인부터.
죄송합니다.
라인 컷. 나이스!
있잖아.
안타깝군요.
나이스.
힐. 아이고. 괜히 날렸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디바 궁을 왜 이제 쓰지? 아까 쓰지.
나이스.